프로그램 짜시면 그냥 짜는 것보다 훨씬 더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공 순서를 가지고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여기까지 기억해 두셔요. 하고 여기까지는 어, 기억해 두시고 요건 잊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참고로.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프로그램 짜는 걸 넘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가공 순서를 가지고 어, 진행을 했어요. 도면 분석, 원점 지정, 그 다음에 점의 개수 파악, 그 다음에 좌표값, 그 다음에 NCPROGRAM 작성, 이렇게 쭉 했거든요. 그럼 이걸로는, 이걸로 프로그램 짤 수 있냐? 그건 아니죠. 또 이제 완벽하게 이제 구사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뭐와 또 연관이 있냐? 실제 현장에서 작업하는 순서대로 한번 더 가야 돼요. 현장 작업 순서대로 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머시닝센터 처음 배우는 접, 처음 접하시는 분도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이제 머릿속에 이제 생각을 해가면서 가셔야 돼요. 우선 첫 번째는 이제 뭐냐면, 어, 이 가공은요, 가공은 직접 가공과 간접 가공이라는 게 있어요. 직접 가공과 간접 가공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뭐 자격증 같은 걸 높, 높은, 등급이 높은 자격증 딸라 보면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될 부분인데, 이 가공은 직접 가공과 간접 가공이 있고요. 직접 가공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면 접촉식 가공이라고 해요. 그다음 간접 가공은 비접촉식 가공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접촉식 가공의 일반적인 가공 방법은 뭐냐? 선반, 밀링, 연삭이 대표적이고요. 그 외에도 많아요, 종류는. 그 다음에 간접 가공의 대표적인 게 뭐냐? 레이저, 그 다음에 방전, 그 다음에 뭐 초음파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게 이제 비접촉식 가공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현재 장비는 뭐예요? 요거죠, 밀링. 밀링은 직접 가공이에요. 직접 가공. 그럼 직접 가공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기본적으로 재료와 공구가 필요해요. 재료와 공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뭐가 필요하냐? 회전력이 필요해요. 회전력. 그래야지 직접 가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재료와 그 다음에 공구와 회전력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를 이제 그 또 뽑아낼 수가 있냐면, 뭐를 또 알아낼 수가 있냐면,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선반하고 밀링에 구분하는 방법. 자, 선반은요, 특징이 뭐냐? 선반은 우선 재료가 회전을 해요. 그리고 공구가 이동만 합니다. 이런 구조는 선반 그 가공이라고 보시면 돼요.